안녕하세요, 갬성라이더입니다. 모처럼 영하의 날씨에서 영상의 날씨로 조금 날씨가 좋아서 비트필렌701 타고 재즈맨 라이더님과 그리고 갓동님과 함께 파주 나들이 나왔습니다. 가기 전에 일산 허스크바나에 들려서 잠시 점검 좀 하고요. 오늘은 비트필렌701 퀵시프트 적극적으로 사용을 했는데요. 그렇게 RPM을 무리하게 당기지 않는데 이슈가 있죠. 네, 5단에서 6단 넘어갈 때 퀵시프트 기어빠짐 현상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럴까요? 이게 진짜 다 좋은데, 뭐 디자인, 성능, 뭐 필, 뭐 다 좋은데 5단, 6단 넘어갈 때 퀵시프트로 기어 빠짐이 있습니다. 네. 제가 생각할 때는 5단에서 6단 넘어갈 때 그 기어를 밀어주는 스프링이라든지 어떤 롤러가 좀 약한 것 같아요. 네, 여기 할리, 오늘따라 또 할리가 이렇게 또 멋있어 보이네요. 저거 아유, 제 스타일입니다 이거 지금. 하지만 할리는 아직은 버겼습니다. 아무튼 5단에서 6단 넘어갈 때 뭔가 그 퀵시프트 작동할 때 말이죠. 뭔가 어색한 뭔가 있습니다. 이거 허스크바나 제품만 이런 건지 KTM 제품도 이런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과격하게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5단에서 6단에서 넘어갈 때 기어가 빠진다는 거는 허스크바나 비트필렌 701에 대한 굉장히 치명적인 글쎄요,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해두고 싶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차후 더 자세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갬성라이더였습니다.